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사랑의 하나님은 심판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고 또 푸른 초원으로 인도하셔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그런 인자한 모습으로 우리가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심판을 필연적으로 가지고 있는 사랑입니다. 왜 하나님은 심판을 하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왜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을 구약에 보면 외치고 있는 것일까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왜 유대, 유대 땅의 이 멸망을 외쳐야만 했을까요? 예레미야의 부르심 가운데 무엇이 하나님이 의도하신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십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들에게 부어지리라. 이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부르셨습니다. 그를 태중에서부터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예레미야가 살아갈 시대는 사실은 쉽지 않은 시대였습니다. 유다, 유대가 이 멸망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를 부르시고 하나님은 그에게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예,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부르실 때요, 부르시는 것만 하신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일들을 보게 하신 줄 믿습니다. 예, 부르신 인생의 눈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예, 무엇을 보여주셨을까요? 예, 첫 번째는 이 살구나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끓는 가마를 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보여줍니다. 이 살구나무를 보여주신 것은 이 상징적인 것을 나타냅니다. 이 살구나무가 원어로 보면요, 예, 사케트라고 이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 이것은 이제 사케, 쇼케라는 이제 지킨다는 이 히브리어 단어와 발음이 유사합니다. 그래서 이 나무는 하나님이 잠시도 쉬지 않고 깨어서 자기 백성을 지켜주시는 것을 이 나타냅니다. 이 라임이 비슷하니까요, 이 살구나무를 볼 때마다 이 하나님께서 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말하는데 내 말을 꼭 지킬 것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때 지금 요즘에도 뭐 그 아재 개그라고 하잖아요. 라임을 맞춰서 하는 뭐 알밥집에서 알바하면 알바비가 얼마인지 내가 알바 아니 이런 식의 어떤 예, 그런 것처럼 하나님도 이 라임을 통해서 이 말의 라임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겠다는 것을 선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쩔 때는 허황되어 보이는 일을 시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반응하고 선포할 때 그 말씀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것은 단지 좋아 보이는 것을 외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강력하게 말씀하시는 것을 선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선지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그에게 무엇이 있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정말 될까? 끝없는 의구심으로 선지자도 바라볼 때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일을 성취하시고 이 일을 지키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선지자부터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기본적으로 긍정적인 신앙이 있습니다. 병이 낫고 이 경제적인 어려움에서 벗어나고 나라가 멸망당하지 않는 것에 대한 기대와 기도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 우리는 보다 더 주님을 깊이 만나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평강은 하나님의 뜻이 무너지는 곳에서는 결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은 이 하나님의 말씀과 마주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강력하고 불붙게 되면 외쳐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역사는 말씀을 듣고 선포하는 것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는 그리고 모세는 공통적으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자신은 말을 못한다. 이 앞절에 보면요, 예레미야가 얘기합니다. 나는 아이라 말을 하지 못한다. 그, 어, 이 출신을 보면 예레미야는 아나돗 지방의 사람으로 예, 그 당시에 그 지방인 이제 그 유배지였습니다. 그러니까 집안도 좋지 않았고 예, 그런 상황에서 자신의 그 말이라는 것 자체가 어, 어떤 영향력을 미칠 수 있을 것에 대한 기대를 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은 말하지 못한다고 모세도 하나님 앞에 불렸을 때 예, 나는 말하지 못한다 이렇게 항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은 내게 언어 구사력이 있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을 그대로 전하는 그 신실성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현장에서, 기도하는 시간 가운데서 하나님이 내게 말을 주실 때가 있으세요. 말을 내게 계속 입어 주십니다. 방언이 여러분, 그 내가 할 수 없는 언어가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없는 언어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사람의 존재는 바뀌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바꾸시는데 성령을 통해서 우리 입술을 바꾸시고 우리 입술을 통해서 그 언어가 달라지게 되고 그 언어가 달라짐을 통해서 우리 존재가 변화되는 것을 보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그 내밀한 시간 가운데 우리 가운데 주시는 그 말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그것들을 선포하셔야 할 줄 믿습니다. 내가 내 말을 지켜 이루리라. 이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 지키시냐면 하나님이 지키신다는 거예요. 말씀을 맡은 자는 그 말씀을 그대로 선포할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왔을 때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은 순종하는 것이에요. 예, 순종이 어떤 것보다 낫습니다. 예, 말인즉 마, 말씀인즉 예, 순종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책임이지 그 순종을 통해서 어떤 결과물을 우리가 갖고 오는 것이 책임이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말만 하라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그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바라봐야 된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환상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끓는 가마를 보여주십니다. 그 가마가 북방에서부터 이 땅의 모든 주민 유대인들에게 부어지게 됩니다. 이 가마는 역사적으로 이제 바벨론을 가리키게 됩니다. 예, 재앙이 이 북에서부터 일어나서 부어지게 됩니다. 이 재앙을 보면요, 악이라는 단어의 라를 사용하게 됩니다. 우리는 예, 쉽습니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더 옳은 사람이, 더 좋은 사람이 예, 덜 옳은 사람을 심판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일하심은요, 하나님의 손을 들어 악한 자를 택해서 심판을 이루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예레미야는 나라의 반역자로 찍히고 매국노로 찍힙니다. 예, 도저히 유대 입장에서는 그래도 자신이 하나님의 선민인데 이방인에게 멸망을 당하는 것이 과연 말이 되는가, 이렇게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돌이키지 않는 죄악이 있으면 반드시 심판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악을 들어서 심판합니다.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왜 이렇게 하시는 것일까요? 시편 일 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지키는 자라고 얘기합니다. 근데요, 그 뒤에 나오는 악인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은 악인과 의인, 복인의 차이는 말씀으로 돌이키고 붙들고 있는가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예, 심판은 여러분 최후 수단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 뜻이 막 강해지잖아요. 예, 저는 그럼 아무리 말을 해도 예, 듣지를 않습니다. 예, 선지자와 목회자가 외치고 가까운 사람이 권면을 해도 자신 안에 갇힌 인생은 듣지도 않고 그 관계를 끊어버리려고 합니다. 나라는 존재의 자존심과 욕망을 지키기 위해서 듣지 않는 상태를 결국엔 악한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이 악은 선을 드러내면요, 오히려 대적합니다. 악이 망하는 방법은 뭔 줄 아십니까? 이 아이러니하게도 악을 마주하는 겁니다. 더 큰 악을 마주하면서 이 자신의 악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악은 선을 듣지 않고 또 다른 악을 계속 찾아갑니다. 그러다 그것을 의지하다 망하는 것입니다. 망하고 심판을 허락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지막 사랑입니다. 회개에 대해서 저희가 지금 Shepherd Life 그 성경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이 성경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 나눔이 점점 깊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회개하면요, 천국이지만 회개하지 않잖아요. 끝까지 가면요, 지옥으로 살다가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나의 생각이나 의가 하나님보다 앞서서 내가, 내가 부인되지 않고 어, 그렇다면 결국엔 어, 지옥으로 살다가 지옥으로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내가 부인될 수 없기 때문에 이 마지막은 무엇이냐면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예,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안 된다는 하나님의 마지막 기회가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심장이 안 뛰면 여러분 어떡합니까? 예, 사람이 갑자기 심정지가 오면은 전기 충격기를 가지고 막 하고 계속 그 이렇게 갑자기 생각이 나요. 심폐소생술, 예, 심폐소생술을 하잖아요. 충격을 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은요, 인생에 충격을 주는 겁니다. 계속 안 돌아오잖아요. 하나님의 충격 신호를 줄 수밖에 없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이에요. 그대로 멸망하는 것을 볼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가운데 혹시 인생이 계속 심판받는 느낌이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과 씨름 가운데 여러분 반드시 엎드려져야 됩니다. 네. 씨름하셔야 됩니다. 내 의와 내 자존심과 하나님 앞에서 씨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기도의 끝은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주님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는 고백으로 맞춰져야 될 때, 그때 우리의 삶이 심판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소망과 생명과 비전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네. 그래도 나는 이것만큼은 못 내려놓습니다 하는 나의 의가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인정할 수도 없는 이 악을 통해서요, 그 악이 드러나는 날이 오게 됩니다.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이미 다 세팅을 해놓으셨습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가 말을 안 들으면 말을 안 듣는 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준비하고 계신 것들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러나 우리가 그런 충격이 있을 때 하나님 우리 가운데 기회를 주신다는 걸 깨닫고 돌아오게 된다면 그 심판은 우리에게 오히려 약이 된다는 것입니다. 십오 절부터 십육 절, 그러면 구체적으로 유대를 왜 심판하시는지에 대한 이유가 나옵니다. 우리 십오 절부터 십육 절 말씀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왜 하나님이 유대를 구체적으로 심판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북방 왕국들의 모든 족속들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방 모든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들을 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네, 왜 심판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는요, 하나님을 버린 것입니다. 이 버린다는 단어가요, 놓았다, 떨어지다, 떠나갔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신앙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과의 관계 맺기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놓게 되잖아요. 그럼 필연적으로요, 다른 것을 붙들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놓는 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붙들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과의 관계만을 놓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붙들고 싶어서 놓게 된다는 것이죠. 예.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두 번째 심판의 이유로 나오는 것과 연결됩니다. 그것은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고 그들이 만든 것에 절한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상을 예배하고 그것에 묶여 있다는 것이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우리가 아세라 신상이나 뭐 비너스 신상 이런 것들을 숭배하진 않더라도 물질주의와 인본주의, 이 땅의 힘을 붙들려고 할 때 결국 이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부자 청년에게 예수님이 얘기합니다. 부자이며 관원인 그에게 부와 권세가 있었던 이 부자 청년에게 그것을 다 내려놓고 나를 쫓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그 청년이 근심하다가 떠나갑니다. 다른 걸 붙드는 거예요. 주님을 내 것으로 붙들면은요, 예, 주님을 내 것을 막 가지고 붙들면서 따를 수가 없다는 걸 얘기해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것에 묶여있는 노예로 있게 되기 때문에 거기서 자유케 하기 위해서 나를 따르라고 얘기하는데, 우리는 끝없이 이것 없이는 살 수 없다고 하나님 앞에 항변합니다. 정말 주님이면 충분합니까? 이 질문에 여러분, 우리가 실존적으로 반응해야 할 줄 믿습니다. 다른 것이 그래도 필요하다면 우리는 반드시 간음하게 되어 있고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찾아서 심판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선지자를 일으키고 주의 말씀을 가진 자를 세웁니다. 이들이 뭐 대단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불편한 관계가 되기, 시, 되기 싫기에 좋은 소리 하는데 익숙해져 있어요, 사실은. 그러나 그런 사람과의 관계는요, 피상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영향력도 미치지 못합니다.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한다는 것은요, 달리 말하면요, 나는 바람에 나는 겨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얘기해요. 모든 사람을 맞춘다는 것은 사실 내 의견이 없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요즘에 뭐 유튜브에서 뜨고 있는 이 강사들을 보잖아요. 그 사람들을 보면요, 그 사람들 안에 보면 좋은 말만 하는 게 아니라요, 뭐 욕도 하고 이 청소년들에게 너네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식의 어떤 그런 욕들도 하고요. 정신 탁 차리게 해요. 예. 사람은 좋은 말을 해주는 사람을 좋아할 것 같은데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관계가 깨어질 것을 각오하고도 옳은 말을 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욕망을 채우고 쉽게 가고 싶으면 옳은 말은 버겁습니다. 그러나 온전해지기를 원하는 각오가 있으면 위험을 무릅쓰고 옳은 말을 해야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좋은 것이 좋은 것이다라는 것으로는 결코요, 공동체도 교회도 건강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냥 그렇게만 간다면 어떠한 영향력 없이 사람들에게 그냥 매여서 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예언자, 선지자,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로 우리가 설 수 있을까요? 우리 십칠 절부터 십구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십칠 절부터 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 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네, 하나님이 선지자를 부르시면서 이 예언자에게 말합니다. 첫 번째는 너는 하나님의 명령을 들어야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말씀을 들어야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예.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맡은 자, 예언자, 선지자로 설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자리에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말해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마음을 주시고 말하라 하는 것을 전해야 합니다. 내가 그냥 관계가 힘들까 봐 품에만 갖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말을 할 때는 물론 예의를 갖출 필요가 있습니다. 하대하거나 무시하는 태도로 해서는 안 되겠죠. 그러나 좋은 것을 이야기하지만 분명히 아닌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할 줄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 이 말할 때의 태도는 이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음의 단단한 각오와 용기가 필요한 일이라는 것이에요. 예, 그냥 편하게 대할 수는 있겠지만 그냥 편하게 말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어쩔 때는 약간 비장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하게 그 사람에게 얘기해야 될 것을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증하시는 것은 그렇게 되면요, 너가 그 말을 전하는 게 사실은 관계의 깨어짐과 두려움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것이 오히려 그들에게 두려움이 될지 너에게는 두려움이 되지 않을 것이라고 보증합니다. 두려움은요, 잘못이 있는 사람에게 찾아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그 어떤 인간의 논리나 계획으로도 핑계대거나 어, 어길 수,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예, 이것이 이 예레미야 입장에서는 성읍이 되고 쇠기둥이 되고 놋성벽이 된다는 것입니다.
음. 우리도 이제 막 토론 프로그램을 보면요, 더 좋은 논리와 더 맞는 옳은 얘기를 하는 사람은요, 상대방이 반박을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정말 그게 말씀이 맞다면요, 상대방이 예, 돌을 칠 수는 있겠지만 예, 그 말 자체에 대해서는 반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봐야 하는 영광은요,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이 성취되고 승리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내 삶과 그 사람의 관계가 좋아지는 것, 그냥 그것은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만약 악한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은 세상에서 내가 그들과 좋게 지낸다는 것은 오히려 내가 악에 물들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은요, 어울릴 줄 알지만 같아지면 안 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과 거룩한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그들이 잘못된 길로 나아갈 때 그것은 옳지 않다고 얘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에 대한 분명한 대가 지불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그 말씀을 맡은 자로서 말씀답게 행동할 때 심판을 미룰 수 있고 또 그 영혼을 살릴 수 있는 기회가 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심판을 하면서도요, 이 선지자를 보냅니다. 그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이에요. 심판을 하면서도 그냥 너희 죽게 내버려 두는 게 아니에요. 외치는 겁니다. 돌아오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우리 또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끝까지 그 사람이 자신의 고집대로 가잖아요. 결국 그것이 심판인 것을 알기 때문에 돌이키라고 끝없이 얘기하는 것이에요. 왜 부부간의 관계에서 가장 어려움이 나타나는 줄 아세요? 서로 온전함에 대한 걸 얘기하기 때문이에요. 다시 돌아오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그냥 뜻대로 계속 가면요, 결국 관계도 깨지고 파멸하고 심판당할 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심판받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내 안에 그 주의 말씀이 여러분 붙들 때, 내 안에 있는 그 주의 말씀을 붙들고 내 자존심을 내려놓고 내 욕망을 내려놓고 주님, 정말 주님의 말씀이면 충분합니다. 그 자리에서 나를 이루시고 완성하시는 주님을 보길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며 주 앞에 고백하게 됐을 때 우리가 이 심판이 우리에게는 오히려 우리의 인생을 더 온전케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될 줄 믿습니다. 예레미야를 부르셨듯이 여러분, 우리도 부르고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여기 태중부터 부르셨다고 해요. 여러분, 다 모태부터 하나님께서 다 지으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어떤 생명도 하나님의 계획 없이 나타난 생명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귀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이 쓰기 위해서 부르신 것입니다. 말씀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약속과 그분이 말씀을 이루시고 성취하는 그 자리에서 여러분도 함께 승리를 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이 시대를 예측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만이요, 진정으로 그 현실을, 그 현재를 제대로 살 수 있는 시간을 아끼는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막 책을 많이 읽는다고 내가 이 세상을 다 지혜를 안다고요? 네, 물론 좋은 것입니다. 예, 책을 많이 보는 것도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요, 우리가 깊은 하나님과의 만남의 자리에 있지 않잖아요. 아무리 많은 지혜도요, 많은 지식도요, 결국 하나님 앞에 서 있지 않으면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것을 붙들지 마시고 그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게 하셔서 우리의 인생, 우리의 미래도 오늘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이 하루하루가 모여서 우리 미래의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 어, 하루, 오늘 주신 이 하루를 주님의 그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셔서 그 부르심에 합당한 그 방향에서 하나님을 노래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평화를 외치기